2025년 8월 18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테슬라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테슬라 업데이트 시작하기 전에 일론 머스크가 스마트폰의 미래에 대해서 암시를 했습니다. 제가 일론 머스크를 보고 미래에서 온 사람이 아닌가 모르겠다, 외계인이 아닌가 모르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보니까 미래를 들여다보고 있는 사람 같습니다. 미래에서 왔다는 얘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해를 하자면 미래를 꿰뚫어 보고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제 스마트폰에 있는 앱이 없어지고 스마트폰은 AI의 edge node처럼 작동하게 되며 on-device에서 AI가 직접 연산을 다 한다. 그래서 FSD처럼 핸드폰 자체가 AI의 edge node, 그러니까 AI의 네트워크로 치면 last mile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핸드폰이 추론을 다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앱이 필요 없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앱이 필요 없어진다 그러면 앱을 수익 모델로 가지고 있는 애플 입장에서는 큰일 났습니다. 예전에 노키아가 또는 블랙베리가 그 갖고 있던 기존의 시스템을 없애지 못해서 결국 애플 아이폰한테 먹혔거든요. 스마트폰한테 먹혔어요. 이제 스마트폰은 AI폰한테 먹히는 시절이 올 거고, 굳이 테슬라는 그거를 AI폰을 가지고 애플한테 시비를 걸 생각은 없지만 지금 antitrust로 테슬라의 그록이나 X 앱을 must have에 포함시키지 않는다고 하면서 지금 complain을 하고 있죠. 많은 암시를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일론 머스크의 먼 미래를 내다보는 한 수가 보여지는 것 같은 게, 삼성이랑 AI6 칩을 만들어서 2나노 칩이 만약에 양산에 들어가게 되면 아마 그때 삼성에서 AI 폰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고, 그때쯤 되면 애플의 아이폰이 이제 위기를 실감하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전에 애플에서 AI 대신에 애플 인텔리전스를 얘기했을 때 미래를 환히 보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가소로웠을지 짐작이 되고도 남습니다. 그때까지 삼성하고 테슬라는 아주 긴밀하게 협력을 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AI6 칩이 중요한데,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공장 가서 체크하겠다고 얘기를 했던 게 아닌가 싶네요. 걸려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자, 그러면 테슬라 파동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예전에 회원님 한 분이 이 파동이 계속 수렴이 되는 건 아니냐 하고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이거를 조금 더 멀리에서 보면요, 삼각형이 수렴될 때는 항상 AC선하고 BD선 이게 있는데, 이 추세선으로 되돌아오는 tendency가 있습니다. 이 삼각형의 추세를 돌파했다가 눌림이 왔다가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이 작은 삼각형, 이 삼각형의 추세를 돌파했다가 눌림이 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 굉장히 지금 자연스러운 단계를 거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나리오가 여기가 A파인지 여기가 A파인지 잘 모르는 상황에서 지난번에 여기 올라갔던 파동이 A, B, C, D, E로 마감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우선적으로 A파로 보고, A파 WXY 나왔으니까 B파, 또 WXY 나왔기 때문에 C파, D파가 여기 WXY, 여기 A, B, C의 X의 삼각형으로 마감이 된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올라갈 것 같다고 얘기 드렸고요. 이게 WXY로 B파가 나와서 이 파동이 저점이 유지가 되면 삼각형이 나왔기 때문에 복합 조정에서 ABC, ABC가 아니고 ABC에 ABCDE가 나오면 이거는 약간의 이제 병살타 같은 거죠. 삼각형으로 하고 나면 원아웃에서 병살타, 투아웃, 쓰리아웃으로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삼각형이 끝나면 하락이 끝나고 조정이 끝나고 올라가는데 여기 추세선을 또 돌파를 하면서 눌림이 왔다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추세를 잘 돌파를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 파동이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 이제 대충 가늠을 해야 되는데 여기 있는 오연장 터미널이 A, B, C, D, E로 진행을 했으면 일종의 호빗 삼각형을 만들었다고 보고 그 다음에 불규칙 삼각형이기 때문에 1대1 구간을 확인을 해보면 1대1 구간이 366.46이 나오는데 전고점하고 거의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호빗 삼각형 A, B, C, D, E를 올렸을 때 1대1을 넘겨서 272나 382 정도까지 올라가면 만약에 그렇게 진행을 해서 이 파동이 A, B, C, D, E로 여기까지 올라온다. 272, 382까지 올라온다면 여기서 이 오연장 터미널이 마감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호빗 삼각형을 만들었으니까. 그리고 나서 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그렇게 조정이 오면 이 터미널에 대한 되돌림이 올 겁니다. 0.5, 5, 6, 618 그 구간 정도까지 오겠죠. 자, 그러면 이 파동이 지금 마감이 안 된 상태로 올라가면 A, B, C, D, E로 만약에 진행했는데 여기밖에 못 간다. 그러면 이 파동이 여기까지 되돌림이 와야 되거든요. 이 오연장 터미널이 만약에 마감이 안 됐으면. 근데 파동으로 봤을 때 요만큼 마감을 하고 A, B, C, D, E로 마감을 하고 이 파동의 되돌림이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것 같아 보이진 않는 거죠. 그래서 물론 그 가능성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시나리오에서. 근데 첫 번째 시나리오는 이 파동이 여기서 마감되었다. 그리고 A파, B파, C파가 올라가다. 그리고 D파가 내려온다. 그리고 E파가 올라간다. 이게 첫 번째 시나리오로 가져가고요. 두 번째 시나리오는 이 파동이 마감이 안 되다. 마감이 안 되고 이 파동이 여기서 마감을 하고 여기까지 올라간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0.556 정도가 오고 다시 파동이 올라간다. 그렇게 보는 건데, 제가 첫 번째 시나리오를 조금 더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이유는 여기에서 지금 시작된 오렌지색 라인 공비선 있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이 공비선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상관이 있거든요. 이 공비선이 유지가 돼야 됩니다. 올라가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거짓 이탈을 하고 올라갈 수 있는 정도라야 파동이 계속 힘을 가져가지, 이게 꺼져가지고 공비선 밑으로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는 너무 과도하다고 보는 거죠. 물론 시장이 그렇게 움직이면 테슬라가 달리 용 빼는 재주가 없으면 밀리겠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시나리오 1번 여기서 마치는 게 C파, A파, B파, C파. 여기는 A, B, C, D, E도 되고 WXY도 되는 거 예전에 카운팅 했으니까 이미 아실 거니까 그거는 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이게 WXY로 C파, D파 내려왔다가 E파가 올라간다. 그게 시나리오 1번. 시나리오 2번은 이 파동이 마감이 안 되었고 여기서 마감이 되고 그만큼 되돌림이 와다가 다시 올라간다. 그게 시나리오 2번. 그렇게 테슬라 파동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공감이 가시면 공감 버튼 눌러주시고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